12월 25일 녹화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KSM 같은 경우에 25% 정도 상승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홀딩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위에서 올라왔을 때 지금 롱은 팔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숏이 걸려 있는 상태로 지금 있습니다. 숏은 마이너스가 많이 걸려 있는 상태였는데 청산이 될 뻔 했는데 청산을 되지 않게 조금씩 이제 늘려가지고 숏을 조금 더 금액을 보충해서 숏을 좀 키웠고, 그 다음에 1000불 정도 지금 들어와 있어요. 그 다음에 얘가 좀 키웠기 때문에 약간 요쯤에 있었는데 이쯤에 숏이 있었는데 여기까지 올라왔죠. 우선은 며칠 더 두고 보겠습니다. 30%가 올라왔고 거의 25%가 올라왔는데 30%가 올라왔다 봐야죠. 30%가 올라왔는데 뭐 더 올라갈지는 좀 지켜보겠습니다. 어디까지 방어를 할지도 조금 의문인데 내려올 건지 그거는 추이를 좀 볼게요. 어제 밤에 마나하고 KSM이 많이 올라갔는데 마나도 한 17% 가까이 올라갔어요. 그래가지고 마나도 보시면 여기서부터 쭉 올라와서 얘도 거의 20% 넘게 올라왔다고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얘도 이제 어느 정도 내려오는지 이제 다시 봐야 되고요. 마나도 보시면 이제 롱을 다 팔았어요. 롱을 팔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우선은 나머지는 대부분 이제 거기서 거기 이제 그 구간에서 있고, 지금 계속 올라오는 것들이 있으면은 조금 팔아볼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카바 같은 경우에 보시죠. 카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와 여기인데 지금 올라왔잖아요. 그래서 지금 카바가 청산이 54%네요. 57%, 0.52. 좀 더 올라가야 되니까 얼만큼 올라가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얘도 좀 더 올라가면 롱을 청산할지 우선은 좀 봐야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오늘은 지금 2%로 어제 시작했죠. 엊그제 2%로 시작했는데 니어 같은 경우는 두 건이 처리됐고, 엘알씨가 한 건 처리됐고, 엘알씨가 아니군요. 마스크와 엠케이알이 있는데 얘네들은 체결이 되지 않았어요. 2%인데 보면은 니어를 좀 보겠습니다. 니어 니어가 어떻게 움직였는지. 여기서 이제 많이 움직였네요. 여기서 오르락 내리락 많이 움직여서 위로 가면서 하나 5, 6, 5, 6, 2에서 5, 6, 2, 5 이쯤에서 저 위로 올라가면서 됐고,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5, 5, 2, 6, 5, 5, 2, 6 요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가 됐네요. 근데 이 정도 됐으면 원래 좀 더 많이 먹어야 되는데 2%가 아무래도 조금 너무 간격이 많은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. 일봉으로 좀 볼게요. 일봉이 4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. 니어가 지금 4시간 봉이 좀 이상하네요. 네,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 정도의 오락내리락인데, 지금 현재 요 정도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움직였다라고 보면은 좀 어떻게 견뎌야 되는지를 좀 보고 있어요. 그래서 2%가 지금 적절한지 아니면 좀 더 내려야 되는지를 보고 있어요. 지금은 좀 적절한 것 같아요, 니어는. 근데 이 로직 자체가 기본적으로 거래가 많아야 이제 마이너스를 상쇄하고 가거든요. 근데 2%를 하면 지금 거래가 너무 없어요. 지금 이렇게 무식하게 이렇게 움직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.7에서 4.7까지 움직였잖아요. 40%가 넘게 움직였는데 이렇게 움직이면 좀 방법이 없죠. 어떻게 보면 한 요 정도 20%에서 30% 사이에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게 좀 많이 좀 어렵습니다. 이렇게 움직이면 기본적으로 손실이 많이 나게 되는 구조고, 지금 4시간 봉은 여기서 어제 요만큼 움직였기 때문에 요 구간 안에 있기 때문에 수익이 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원래는 요 구간에서 자잘하게 수익이 난다라고 지금 시작한 건데 2%는 좀 많이 수익이 안 나네요. MKR도 한번 볼까요?
MKR도 이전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졌잖아요. 지금 200, 2417 여기까지 떨어졌으니 1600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. 2400에서 1600이면 거의 뭐 몇 퍼센트야. 얘도 거의 40% 가까이, 30% 정도 이제 떨어진 것 같은데, 이렇게 많이 떨어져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 이제 왕도가 없습니다. 근데 우선 여기서는 요거밖에 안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은 우선 좀 더 지켜봐야 되는 형국이고, 2%라고 해도 지금 40%가 왔다 갔다 하면, 30, 40%가 왔다 갔다 하면, 이걸 견딜 수 있는 시스템이 있을지, 과연 이걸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솔직히 의문이에요. 저도 고민을 좀 더 해봐야 됩니다. 아니면 배수를 줄여서 청산이 안 되게 만들어 가지고 가야 되는지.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했어요. 저 시스템 보호도 있고 다 있는데 우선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. 조금만 보고 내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아직 판단의 기준을 잘 모르겠어요. 우선은 왔다 갔다 하면서 먹는다. 이거는 지금 몇 년 동안 했던 거고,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데, 좀 고민입니다. 고민이에요. 그래서 2%로 우선은 좀 지켜보고 그 다음에 좀 더 보겠습니다. 나머지는 지금 가격이 내려오면 쭉 해가지고 정리 다시 할 거예요. 아직은 가격이 안 내려와서 좀 지켜보고 있는 단계입니다. 오늘은 좀 이상입니다.